안녕하세요. 천재김 3과 본문 2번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갈게요. Hi Sue, now it's your favorite subject, said Lisa. 자, 안녕 Sue. 자, 이런 거는 문장 성분 분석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끊으면서 따라오시면 돼요. It's your favorite subject. It이 의미하는 거는 아무래도 physics가 되겠죠? 물리학은 너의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잖아. 이런 식으로 리사라고 하는 새로운 친구가 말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중요한 건 없었는데요. 이 컴마 다음에 이 ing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앞에 문장이 다 나왔습니다. 앞에 said Lisa 이 부분이 주어, 리사가 주어고 said는 동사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hi부터 subject까지가 전체가 이제 목적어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문장이 이렇게 나오는 거는 대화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컴마 다음에 teasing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문장은 원래가요. As she teased. 자, 우리 tease라고 하는 단어 자체는 괴롭히다, 놀리다 이런 뜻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원래 문장이 이 문장이었고요. 이 as는 그때 뭐뭐 하면서라고 하는 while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뭐뭐 하면서 또는 뭐뭐 하는 동안에. 자, 그러면 해석을 해보죠. As she teased me as she approached. 그녀가 나를 놀리면서 말했다. 그녀가 나한테 다가왔을 때. 자, 지금 보시면요. 그 뒤에 as도 또 나왔죠. 이 as는 뭐뭐 할 때라고 하는 when의 의미를 가지는 접속사 when 대신에 as가 쓰인 겁니다. 그 다음 she approached는 또 주어 동사가 나오고 있죠. 그녀가 접근할 때 나를 놀리며 말했다. 이렇게 해석이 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분사구문이 만들어졌냐면요. 우리 분사구문은 이렇게 문장을 갖다가 길게 만들면 말하기가 힘드니까 접속사를 생략합니다. 그리고 지금 she랑 앞에 리사라고 하는 주어는 같죠? 그러니까 이제 생략을 하고요. 자, 이 동사 teased라고 하는 ed형 과거 시제를 이제 동사 원형인 tease에 ing를 붙여가지고 능동의 분사구문을 만들고 있습니다. 능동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는 이 tease가 수동태가 아니라 원래 능동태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teasing me, 나를 놀리면서, 나를 놀리면서 말했다. 뭐 할 때? 그녀가 나한테 다가왔을 때. 자, 이해되시죠? Emma looked back again. 그래서 엠마는 다시 뒤돌아보았다. 이건 우리 앞에서 다루었기 때문에 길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자, does she have a problem? Lisa said to me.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여기서 she가 의미하는 건 누굴 말하는 겁니까? 엠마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그녀는 엠마가 문제 있니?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녀는 문제가 있니? 라고 리사가 나에게 말했습니다. 자, 이때 우리 say라고 하는 표현 자체는요. 자, 제가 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say라고 하는 동사는 그냥 일반적인 동사가 아니에요. say 다음에 이제 우리가 누구누구에게라는 표현을 쓰려면은 전치사 to를 반드시 붙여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쓰면은 say to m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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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that 주어 동사를 쓸 수 있거든요. 그럼 이 to me는 어떻게 취급을 해야 되냐면 부사적인 수식어구 취급을 하고요. 왜냐면 이 전치사가 붙으면, 우리가 전치사가 붙으면요. 이거를 갖다 명사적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올 수 있지만 이 to me를 덩어리로 봤을 때는 이 명사 취급하기가 어려워요. 우리 원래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 또는 부사 취급을 해야 되거든요. 이 부분은 공식과 같은 거니까 좀 암기를 해주시고요. Say to me that blah blah를 쓰는 이유는 이 that절 전체가 say의 직접적인 목적어예요. 그럼 to me는 뭐냐고요? 네, 이거는 say라고 하는 동사 특성이 반드시 사람이 누구누구에게라는 표현을 쓸 때 반드시 전치사 to를 붙이는 게 법칙과 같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겁니다. 반면에 tell이라고 하는 동사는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쓰시면 돼요. Tell me that blah blah. 그때는 이 tell이라고 하는 동사 뒤에 똑같은 뜻인 뭐뭐에게를 간접 목적어 취급하고요. that 주어 동사를 직접 목적어 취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say로 시작하느냐 tell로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영어는 동사에 따라 뒤에 형태가 바뀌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표현이 중학교 때 공부가 됐어야 돼요. 자, 지금 뒤늦게 이 부분을 본 사람은 필기해 놓으시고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이어서 갈게요. 좀 외딴 데로 많이 빠졌다가 다시 본문으로 가봅시다. Lisa said to me. 리사는 나에게 말했습니다. 자, 뭐라고 말했죠? 이 부분이 say의 직접적인 목적어예요. I thought you were friends. 자, 나는 생각했었어. 이걸 리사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죠. 여기서 you가 의미하는 거는 너와, 자, 여기서 리사 입장에서 넌 누굽니까? 아, 바로 수가 되겠죠. 지금 수는 주인공입니다. 자, 주인공. 그리고 and Emma. 리사 입장에서의 수와 엠마. 니네 둘이 친구라고 나는 생각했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yes, so did I. 자, 여기서 did 진짜 중요합니다. 지금 시험 문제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did는 앞에 있었던 were를 받아주는 걸까요? 아니면 thought를 받아주는 걸까요? 자, 우리 did는 보통 언제 쓰죠? 일반 동사 대신에 쓰는 거죠. 그 얘기는 yes, so did I. 나도 그랬었지. 나도 그렇게 생각했었지. 이 did가 의미하는 거는 앞에 나왔던 thought를 받아주는 겁니다. 절대 were이 아니에요. 생각했었다라고 하는 부분을 받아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did를 썼겠죠? Yes, so were I. 이 표현은 틀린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I라고 하면 안 돼요. 그때는. Yes, so were we. 자, 만약에 Yes, so were we. 만약에 우리 둘 다 친구였었지 라고 얘기했다면은 were를 썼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거는 이게 그 did를 썼던 이유 자체가 나도 그렇게 생각했었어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were를 쓰지 않고 did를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중요해요. But she has been avoiding me for 2 weeks now. 자, 하지만 이 부분은 성분 분석할게요. 그녀는 has been avoiding. 자, 우리 이런 거를 현재 완료 진행 시제라고 합니다. 현재 완료 진행 시제라고 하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뭔가 동작을 하고 있을 때 우리가 has been pp, has been ing 또는 have been ing를 씁니다. 그녀는 나를 피하고 있는 중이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자, 몇 주 동안? For 2 weeks. 2주 동안. 현재까지 2주 동안 수식어구입니다. 나를 피하고 있는 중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지금 she는 누굴 말하는 겁니까? 역시 길게 쓰기 귀찮습니다. 하지만 써드리겠습니다. 엠마를 말하는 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으로 갈게요. She promised to help me prepare for the physics exam. 그녀는 마찬가지로 엠마가 됩니다. 엠마는 promised, 약속했었다. 뭘 약속했었니? to동사 이하를 약속했었습니다. 자, 약속한 내용이 전체가 목적어예요. 우리 promise라고 하는 동사는 반드시 목적어에 이렇게 to동사를 써줘야 됩니다. 뭐뭐 하기로 약속했다. 이런 식으로요. 그녀는 약속했대요. 뭐 하기로? 도와주기로. 자, 그러면 to동사 안에 help가 작은 동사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누굴 돕니? 내가 뭐 하도록? prepare. 준비하도록. 자, 이 둘의 관계도 목적어, 목적격 보어 관계인데요. 자, 우리 help라고 하는 동사 자체가 특징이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to동사도 가능합니다. 둘 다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해석을 하면 다시 해볼게요. 그녀는 약속했다. 뭐 하기로? 내가 준비하기로. 그럼 prepare for까지 같이 보시면 뭘 대비하도록 도와주기로 약속했었죠? The physics exam. 물리학 시험을, 물리 시험을 내가 준비하도록 도와주기로 약속했었다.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원래 약속의 내용은 바로 이 부분을 전체를 약속한 거고요. 이 제가 형광펜 친 부분을 쪼개서 해석을 하니까 me, 내가 prepare for the physics exam. 물리 시험을 준비하도록 도와줄 것을 그녀가 약속했었다. 이렇게 지금 해석이 됩니다. But, 하지만 she ignored, 그녀는 무시했습니다. 자, 지금 다 과거예요. she는 누구죠? 에마죠.
에마가 무시했습니다. 모든 나의 전화들을 그리고 문자들을. 자, 지금 전체가 다 목적어예요. 그러니까 내 연락을 다 씹었다, 쌩깠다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정말 중요한 오늘 반드시 외우셔야 될 숙어가 하나 나옵니다. 바로 no use ing와 같은 표현이에요. 제가 다시 칠해 드릴까요? 자, be no use ing. 자, 이거는 뭐뭐 해도 소용이 없었다. 자, 받아 적으세요. It was no use calling her at home either. 역시 그녀에게 집으로 전화하는 것도 소용이 없었다. 자, 여러분 이런 거는 문장 성분 분석보다는 그냥 숙어 자체를 외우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No use ing라고 합니다. 비동사 다음에 no use ing. 자, 뭐뭐 해도 소용없다 라고 하는 숙어예요. 뭐뭐 해도 소용없다. 그러니까 뭐 하는 게 소용이 없었다라고 얘기하죠. 그녀에게 전하는 게, 집으로 그녀에게 전하는 게 역시 소용이 없었다. 여기서 either 같은 경우는 또한 뭐뭐가 아니었다라는 뜻입니다. 부정일 때 또한의 의미로 우리는 too 대신에 either 이걸 써주죠. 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게요. 성분 분석은 따로 하실 필요 없습니다. 숙어를 외우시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자, 계속 이어서 Her mom just told me she was busy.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tell이라고 하는 동사는 뭐뭐에게 뭐뭐를 말할 때 간접 목적어 뒤에 직접 목적어를 쓰는 사형식 구조를 제가 아까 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녀의 엄마는 엠마의 엄마가 되겠죠? 역시 her 같은 경우도 엠마가 되고 있습니다. 엠마의 엄마는 단지 말했어요. 자, just는 부사적인 수식어고요. 나에게, me가 간접 목적어, she was busy 전체가 직접 목적어입니다. 나에게 그녀가 바쁘다고 말씀하셨어. 이렇게 집에까지 전화했는데 엄마가 딸아이가 바쁘다라고 친구한테 전달을 했나 보네요. 그러니까 she doesn't remember who her friends are. I said with anger. 자, 지금 글쓴이는 굉장히 몹시 열받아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녀는 역시 마찬가지로 엠마가 되겠어요. 엠마는 doesn't remember. 기억하지 못해. Who her friends are 이라는 표현 전체는 remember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목적어 취급을 하고요. 여기 안에 who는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의문사예요. 자, 우리 의문사 who는 누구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거든요. 그러면 의문사 her friends, 주어 are 동사. 자, 우리 의주동 이런 형식으로 나오는 거를 무슨 의문문이라고 하냐면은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해석을 할 때는 그녀는 기억하지 못해. 그녀의 친구들이 누구인지를. 해석은 그녀의 친구들이 her friends가 누구, who, 누구인지를 그녀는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 said with anger. 나는 분노에 차서 말했습니다. 자, 이 글쓴이가 굉장히 열받아 있다라는 거 심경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Mr. Reed was addressing the class and the other students filled into the room. 자, 우리 address와 같은 단어는 말하다라고 하는 동사예요. 말하다, 말을 걸다. 그래서 미스터 리드 씨는 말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과거 진행 시제가 나오고 있네요. 자, 누구한테? 그 클래스, 그 반에게 말을 하는 중이었고요. 그리고 the other students라는 표현. 이 the other는 언제 쓰는 거냐면은 나머지를 우리가 유추할 수 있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자, the other students. 나머지 학생들이라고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나머지 학생들이 filled, 가득 찼습니다. Into the room, 방으로 들어와서 자리를 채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 gave Lisa a worried look and followed them inside. 자, 여기도 굉장히 시험 문제로 중요한 표현이 하나 나오고 있네요. 바로 worried라는 표현인데요. 자, 나는 gave, 주었습니다. 리사에게 a worried look, 굉장히 걱정스러워 보이는 모습, 얼굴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우리 이 worried가 왜 중요하냐면요. 원래는 이 worrying, 이 ing를 현재 분사라고 하고요. 그 다음 worried라고 하는 표현을 과거 분사라고 합니다. 현재 분사는 우리가 능동의 의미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worried라고 하는 표현 자체는 원래 look이라고 하는 거는요. 되게 어려운 얘기를 좀 할게요. 자, 어떤 look이라고 하는 거는 모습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모습. 자, 이 모습이 상대방을 걱정시키는 모습이면은 worrying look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worrying 다음에 look이 나오면요. 걱정시키는 모습이 되겠죠. 그쵸? 자, 반면에 worried look 이렇게 되면요. 내가 걱정하는 모습이 내 얼굴에 드러나는 겁니다. worried look이라고 하는 거는 걱정스러워하는 감정이 담긴 거예요. 스러워하는. 그게 왜 그러냐면은 내가 지금 누구 때문에 굉장히 물리시험 때문에 굉장히 걱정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나는 리사한테, 내 친구 리사한테 내가 걱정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겁니다. 이 worried의 속뜻은 나 자신이 초조해한다. 초조해하고 있는 모습을 갖다가 지금 상징하고 있다는 겁니다. 비유적으로 드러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시험 문제에서는요, worried 대신에 worrying을 쓸 거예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지 않으면 쉽게 그냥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이 worried look이라고 하는 건 내 스스로가 굉장히 긴장된 모습, 걱정하고 있는 그런 게 얼굴에 떠오른 모습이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을 주었고, 그리고 followed, 동사 2번이죠. 병렬 구조입니다. 그들을 따라서 안으로 들어갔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별거 아닌데 굉장히 분석적으로 접근을 하려니까 굉장히 어렵죠, 여러분. 자, 본문 2번도 역시 마찬가지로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계속 이어서 본문 3번에서 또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